뽕글.
뽕김 뽕차! 자, 오늘은 미리 보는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신규 유닛들과 드디어 클랜이 나온다는 소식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성 카메라인데요. 이 유닛은 위에 떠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만큼 범위도 엄청 길 것으로 예상되는데 범위의 가장자리를 돌면서 공격하는 것 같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중앙에 있는 레이저로 공격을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사이즈로 보나 이 생김새로 보나 뭐 되게 좋은 유닛은 아닐 것 같고 에픽 등급의 유닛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유닛은 바로 카메라맨 카인데요. 이 유닛은 엔지니어처럼 소환되는 유닛이 아니고 레카처럼 설치해서 공격하는 유닛이라고 합니다. 카메라맨이 위에 타고 있는데요. <laughs> 진짜 귀엽다 이거. 근데 이 유닛은 전설 등급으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 전설이면 그래도 요즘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유닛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등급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약간 레카의 상위 호환으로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아, 몸통 박치기도 하고 레이저도 쏘고.
그치?
그럴 수도 있겠네.
세 번째 유닛은 업그레이드 카메라 우먼입니다. 와, 이 카메라 우먼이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4개의 레이저와 2개의 철퇴를 가지고 있고 제트팩까지 장착한 모습인데요. 아마 레이저 공격과 근접 공격인 철퇴 공격까지 할 것으로 예상되며 등급은 신화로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아, 근데 여태까지 나온 우먼들은 맨날 기대만 잔뜩 시켜놓고 진짜 안 좋게 나왔거든.
아, 맞네.
아, 그래도 우먼이기 때문에 조금 이번에 좀 좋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또 궁금하네요. 네 번째 유닛은 스나이퍼 카메라맨인데요. 들고 있는 총은 저격 레이저 총인데 이 유닛은 저격총을 들고 있는 만큼 사거리가 넓고 공격 속도는 엄청 느리겠죠, 아마도. 하지만 그만큼 데미지는 강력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토일렛을 굉장히 오래 한 유저로서 보자면 일단 공격 속도가 느리다? 그냥 걸러라.
하하, 별로 안 좋죠.
<laughs> 항상 스나이퍼 유닛은 매우 안 좋은 유닛으로밖에 안 나왔어요.
와, 등급은 근데 아직 미정인 것 같네요.
설마 이것도 로봇 유닛 아니겠지?
아, 설마. 아, 설마 진짜.
<laughs> 다섯 번째 유닛은 세이버 뮤턴트 토일렛인데요. 이 유닛은 실제로 에피소드에서 등장했는데 아스트로에게 칼을 던지고 한 바퀴를 돌려서 붙은 다음에 톱니 공격으로 무력화시킨 후에 톱니 뒤에 숨겨져 있던 레이저 공격까지 했던 그 바로 그 토일렛인데요. 세이버 뮤턴트 뿐만 아니라 버프 뮤턴트 토일렛과 그냥 뮤턴트 토일렛, 이 삼형제가 나와가지고 다행히 이 도움으로 주인공은 무사할 수가 있었죠.
실제로 칼과 톱니도 장착되어 있고 뒤에 레이저까지 달린 모습인데요. 이번 유닛들도 표정들이 역시나 웃기게 나올 듯 하네요.
아니, 왜 다 웃고 있는 거야?
이 toilet 표정이 원래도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
아, 개선한 거구나. 그리고 새로운 godly 유닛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알 수 있는 정보는 스피커맨이라는 것 뿐이고 과연 또 어떤 능력의 godly 유닛이 나올지 진짜 궁금합니다. 다음은 기다리던 클랜 소식인데요. 클랜은 게임 패스를 구매하거나 잼으로 생성이 가능하고 가입은 당연히 아무나 가능하겠죠. 그리고 아마 비용은 꽤 비쌀 거라고 하는데 이게 무분별하게 생성되는 클랜을 제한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클랜의 혜택이 진짜 상당히 큰가 본데 뭔가?
그리고 어쨌든 파트너 같은 경우는 클랜을 미리 선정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파트너들은 뭐 게임 패스나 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아니면 <laughs> 게임 패스를 구매해라 이럴 수도 있고요.
그치, 그치.
또 무한모드에서의 gem 보상을 크게 늘릴 예정인데 1위가 5만 gem 정도로 지금보다 많은 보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현재 나와있는 오하이오 모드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상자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상점이나 이런 곳에서는 전혀 얻을 수 없고 오로지 오하이오 모드 클리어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 옛날에 시그마가 오하이오에서 나오지 않았었나? 아니 시그마 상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만우절 때 오하이오 모드가 나온 것만큼 아마 또 병만 유닛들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아, 또 이상한 유닛 또 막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시그마가 굉장히 좋았죠, 생각보다.
아, 그치, 그치. 그건 맞지.
막 강한 딜 레이저에 뭐 슬로우에 별게 다 있었죠.
그치, 맞아요.
자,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도 많은 신규 유닛과 기다리던 클랜이 드디어 출시가 되는데요. 다시 한번 토타디가 떡상하고 떠나갔던 유저들이 돌아오길 제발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뽕브로스 채널 구독, 좋아요, 전찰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빠녀.
빵빵빵.